Welcome back, MH Auto. 오늘은 한국 시장에서 특히 신뢰받는 트럭인 이천이십육 기아 봉고 더블캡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비즈니스와 일상적인 가족 사용을 모두 고려해 설계된 실용적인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봉고 더블캡은 기존의 튼튼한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단단한 전면 그릴과 깔끔한 헤드램프 디자인은 상업용 차량다운 신뢰감을 보여줍니다. 더블캡 구조 덕분에 승객과 화물을 함께 실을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차량을 한 바퀴 둘러보면 크기는 컴팩트하지만 매우 실용적으로 설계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이 편리하면서도 적재 공간은 충분해 일상적인 업무에 잘 어울립니다. 서스펜션은 무거운 짐을 실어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조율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기능성에 집중한 디자인입니다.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한 시트와 직관적인 대시보드 구성이 인상적입니다. 트림에 따라 에어컨, 파워 윈도우, 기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이 제공되며 뒷좌석 덕분에 패밀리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내구성과 연비를 중시한 디젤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강한 토크를 제공해 화물 적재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유지비가 적어 사업용으로 매우 합리적입니다. 기술 및 안전 사양으로는 에어백, 에이비에스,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 등 필수적인 기능들이 포함되어 안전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과한 첨단 기술보다는 실용성에 초점을 맞춘 구성이 특징입니다. 가격 면에서 기아 봉고 더블캡은 현대 포터 더블캡과 비교해도 경쟁력이 있으며 내구성과 정비 편의성에서 강점을 가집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봉고 더블캡은 일에 강하고 활용도가 높은 믿음직한 트럭입니다. 일과 가족을 모두 만족시키는 차량을 찾고 있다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선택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의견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